기록이 안 깨지다 보니까는 계속 마라톤이 후퇴하는 것 같아요.
이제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되면은 선수들이 좌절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취하셔가지고 나가신 건 아니죠?
취해서 나왔죠.
아, 취해서 조깅.
네, 취해서 나왔죠. 네, 신혼여행 가서도 달렸다고.
그렇죠. 조금만 더 했더라면 금메달도 딸 수 있었을 텐데라는 그런.
마라톤 대회 공동대회장 용인신문사 대표 김종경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먼저 양쪽에 나와 계신 분들부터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쪽에 계신 분은 여러분들 소개를 하지 않아도 다 아시죠? 직접 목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봉주 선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전 마라토너 이봉주입니다. 날씨가 더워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라톤에 참여하시는 거 보니까 이 마라톤에 대한 열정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마라톤 하기 굉장히 더운 날씨죠?
네, 좀 덥죠.
예, 이런 더운 날씨는 어떻게 달리시나요?
날씨가 더워도 시합도 뛰고 또 연습도 계속 하죠. 더우나 추우나 늘 연습은 계속 진행이 됩니다. 쉬는 날이 거의 없어요. 아파서 쉬는 날 빼고는 거의 달린다고 봐야죠.
네, 신혼여행 가서도 달렸다고.
그렇죠.
우리 옆에 계신 미남 선수가 있습니다. 마라톤 선수인가요? 아니면은 단거리인가요? 아니면은 어떤 선수인지 굉장히 궁금한데 본인 소개를 잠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리트 마라톤 선수로 활동을 했었고 현재는 초등학교 육상부 코치를 하면서 달리기를 즐기고 있는 김성하입니다.
네, 우리 김성하 선수가 엘리트 선수로 활동을 했고 삼성전자에서 했고요.
네, 맞습니다.
후배 되시고요.
네, 맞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기록과 어느 대회에 우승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우리 마스터즈들이 금방 이해할 것 같습니다.
저는 서울 중앙마라톤이라고 14년도에 2시간 17분으로 우승을 했고요. 동아마라톤에서는 16분 01초가 가장 빠른 기록이에요. 송도 하프나 경기 하프 마라톤에서는 1시간 4분 35초로 달렸습니다.
이봉주 선수의 하프 기록은
1시간 1분 04초.
네, 1시간 1분 04초.
제 명함도 못 내미는 그런 엄청난 클래스죠.
오늘 10km 도전을 했습니다. 기록이 어떻게 됐나요?
기록이 35분으로 나왔던 것 같고요. 정확한 기록은 한번 봐야지 알 것 같아요.
네, 오늘 1등 하셨나요? 그래서?
네, 오늘 1등은 했습니다. <laughs> 네.
당연하게 1등 했고요. 시상식에서 조금 이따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봉주 선수가 기록이 2시간 7분 20초.
7분 20초.
지금 몇 년째 안 깨지고 있습니까?
2000년도에 세운 거니까요. 23년?
네, 2시간 7분 20초가 2000년도에 세워졌는데 아직도 안 깨지고 있습니다. 이게 참 기록을 가지고 있는 건 굉장히 좋지만 또 기록이 안 깨지는 것도 한편으로 좀 안타까움이 있죠.
그렇죠. 기록이 깨져야지 마라톤이 더 발전하는데 기록이 안 깨지다 보니까는 계속 마라톤이 후퇴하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선수 때는 내가 이봉주 선배님의 기록을 무조건 깨겠다, 그리고 올림픽 메달도 따겠다, 이런 마음으로 계속 계속 도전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되면은 선수들이 좌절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2시간 7분 20초를 뛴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처음부터 그렇게 뛰진 못했죠.
네. 1차 관문이 2시간 15분을 통과하는 건데 그때 어떤 난관을 좀 극복했는지 궁금하네요.
아, 글쎄요. 뭐 일반적인 그런 훈련 갖고는 되지 않고요. 남들이 안 하는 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옛날에 이봉주 선배님이 이렇게 운동을 했었다라는 걸 전설처럼만 듣고 정확하게 못 들어봤어요.
지금이라도 한번 여쭤봐 주시죠. 어떤 걸 했어야 되는지.
일주일 조깅을 하시면 주당 거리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궁금해서 너무, 저는 한 300km에서 340km 정도 나왔거든요. 전설로는 저희 주당 거리는 상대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laughs>
나도 뭐 주당 한 280에서 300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그 정도 뛴 것 같아요.
네, 확실한 거는 진짜 주당이세요.
여보세요. <laughs>
저는 이제 선수들이 술을 안 먹을 줄 알았거든요. 황인준 선수는 술을 전혀 마시지 않아가지고 마라톤 선수들은 술을 안 먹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봉주 선수는 술을 좀 했지 않습니까?
아, 저 술 안 먹었습니다.
제가 본 것도 많은데 한번 좀 팁을 주시죠. 왜냐하면 계속 훈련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뭐 계속 훈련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뭐 평소에도 먹는 거부터 자는 거, 규칙적인 생활 그런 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훈련도 훈련이지만은 훈련 이외에 그런 이제 몸 관리가 많이 좌우한다고 생각이 됩니다.
늘 들을 때마다 별 특별한 게 없어요. 한번 집요하게 한번 물어봐 주세요.
지금 이봉주 선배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저도 했던 거거든요, 사실.
똑같아요.
예, 몸 관리하고 진짜 절제하고 휴가도 안 가고 뭐 술도 안 마시고 친구와 노는 것도 안 하고 진짜 달리기만 했지만은 그 정점까지 올라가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초능력이 하나씩 있다 생각이 들어요.
예.
근데 그 초능력을 끄집어 쓰는 사람만이 그 정점에 올라간다고 보거든요. 이봉주 선배님은 그거를 끄집어 쓰셨는데 그거를 어떻게 설명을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사람들이 볼 때는 이봉주 선수가 훈련만 하고 딴 생각 안 하고 훈련에만 집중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선수 시절에 좀 봤는데 그렇진 않았습니다. 인정하시죠? 아까 우리 김성하 선수가 훈련에만 집중하고 딴 데 안 보고 한 길만 보고 갔는데 여기는 중간중간 술도 마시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너무 부담감을 가지고 하나의 목표로만 가지고 하다 보면 사람이 지치지 않습니까?
그죠. 늘 운동만 하다 보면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고 힘들죠. 연습할 때는 정말 집중력 있게 하고, 예, 또 쉴 땐 쉬고, 그러는 게 이제 딱, 예, 구분이 된 거죠. 시합 하나가 이제 잡히면은 그걸 위해서 정말 죽기 살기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끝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쌓였던 스트레스 같은 거를 한 번씩 이제 풀어주는 거.
그걸 어떻게 풉니까?
친구들 만나서 뭐 술도 가볍게 이제 한 잔, 한 잔씩 하고, 그리고 뭐 노래방 같은 데서 또 노래 같은 것도 부르면서 나름대로의 그런 스트레스를 푸는 거죠.
그렇게 마시고 나면 아까 1년 365일 달리기 훈련을 한다고 했는데, 보통 이제 뭐 여러분들도 그렇고 일반인들은 마시고 나면 다음날 뻗지 않습니까? 근데 다음날 훈련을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쉬는 날이 거의 없어요. 그렇게 뭐 아무리 술을 먹고 그런다 그래도 다음날 새벽이 되면 다시 조깅으로 이제 몸을 푸는 거죠.
우리 김성하 선수 뭐 이해가 되시나요?
사실 저는 뭐 술을 아예 입에 안 댔고 진짜 뭐 친구도 안 만나고 운동만 했어가지고 조금 휴식을 가졌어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이게 내가 너무 달리기만 해서 못 뛰지 않았나.
같이 술을 먹다가 새벽 2시, 3시까지 술을 먹고 한 방에서 잤는데 3시, 4시가 됐는데 만취한 상태에서 일어나서 나가서 훈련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때 정말 보면서 메달리스트는 정말 다르구나 그 생각을 좀 했습니다. 진짜 많이 취했었거든요.
취하셔가지고 나가신 건 아니에요?
취해서 나갔죠.
아, 취해서 조깅.
네, 취해서 나갔어요. 새벽에 벌떡 일어나서 술 취한 채로 나가시고 훈련을 하시더라고요. 네. 예전에는 만약에 이봉주 선수가 은퇴하고 나서 마스터즈의 대회를 뛰었다. 그 시상 규정으로 보면은 2년이 지나면은 입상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요즘 엘리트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와서 뛰고 있어요.
네네네.
전 되게 보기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초등학교 코치를 하면서 애들이 달리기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막 다시 막 달리기 너무 하고 싶고 한번 해볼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아직 제가 32살이라서 아직까지는 마음속에 그 짐같이 있어요. 내가 선수 때 하지 못했던 거를 지금이라도 이렇게 해소를 하지 않으면은 이게 스트레스로 돼서 좀 힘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1월 1일부터 운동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신세대 달리미 전도사로서 우리 김성하 선수가 앞으로도 많은 시상대에 올라가고 또 여러분들을 또 많이 지도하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봉주 선수도 좀 마스터즈로 이제 출전해가지고 뛰어보고 시상대에 올라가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좀 안 하십니까, 이제는?
그래도 늘 뛰고 싶은 마음은 늘 한결같죠. 근데 이제 몸이 조금 불편하다 보니까는 마음만 있고 몸이 안 따라주니까 너무 좀 답답하고 좀 그렇죠. 그래서 빨리 몸을 회복해서 또 여러분들과 같이 달리는 그런 모습을 꿈꿔봅니다.
저희가 마라톤 대회를 진행하다 보면 입상자들은 시상대에 올라가서 그냥 상장 받고 내려가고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떻게 훈련을 했는지 궁금했거든요. 요즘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영상은 유튜브를 통해서 올라가면서 우리 김성하 선수 궁금한 점, 이봉주 선수 궁금한 점 청취를 하실 겁니다. 자, 여기 앞에 계신 분들 중에서 나 이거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 한 몇 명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
제일 꼽으라면 올림픽이죠. 아틀란타 올림픽. 그때를 너무 아쉬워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3초 차이 은메달 딴 그 대회가 아쉽기도 하고, 제일 기억에 남는 그런 대회였던 것 같아요.
3초 극복하기 힘들었던가요?
1, 2, 3등이 다 그 3초 차이로 다 들어왔기 때문에 3등으로 떨어졌다가 운동장 앞에서 이제 잡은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은메달도 감지덕지하죠. 조금만 더 했더라면 금메달도 딸 수 있었을 텐데라는 그런 아쉬움도 한편으로는 많이 남고요. 예.
그때 금메달 딴 선수가 투관희 선수, 남아공하고 한번 만나본 적이 있습니까?
투관 선수. 예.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또 후쿠오카 마라톤에서 같이 또 시합 뛰었죠. 그땐 제가 이겼습니다.
그때는 이겼죠.
예.
예, 아.
<laughs>
러닝을 하면서 사실 이제 러너의 입장에서 중간중간에 나약해지는 순간이 사실 오잖아요. 아, 벗고 싶다. 아니면 그만하고 싶다. 이런 순간이 있으실 때 뭘로 원동력을 얻으세요?
저 같은 경우는 건강 삼아서 뛰는 게 아니라 늘 뭔가의 그런 목표가 있어요. 목표 지점이 있기 때문에 어떨 때는 또 메달이 될 수도 있고 내가 꼭 기록을 내야 되겠다, 메달을 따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늘 머릿속에 이제 갖고 뛰니까 어려워도 힘들어도 계속 뛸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TV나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이봉주 선수가 그렇게 야망이 크지 않고 꿈도 크지 않고 그런 걸로 보이는데 옆에서 보면요 굉장히 고집도 있고 <laughs> 야망이 굉장히 셉니다. 승부의식도 굉장히 세고 아마 이런 외적인 모습이 상대방을 좀 방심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laughs> 또 질문 있으신가요? 어우.
제가 운동을 좋아해서 산악 마라톤도 좋아하고 풀코스도 뛰었는데 허리 디스크가 와가지고 디스크 수술을 작년에 받았거든요. 지금 재활 치료 중인데 운동을 너무 좋아하니까 참을 수는 없겠고 이걸 어떻게 조절해서 운동을 해야 될지.
재활을 좀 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몸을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리하게 하다 보면 또 고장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허리 디스크가 지금 3개가 터져 있는 상태에서도 선수 때 계속 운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는데 일단은 무조건 답은 재활밖에 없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그 범위 안에서의 무리 없는 조깅을 해야지 계속 한계를 넘어서는 운동을 하면은 허리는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은 조금 절제를 해서 달리기를 즐기는 방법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선수들은 아파도 기록이 있고 목표가 있기 때문에 멈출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 안타까운 상황이거든요. 허리디스크 3개나 터졌는데도 뛰어야 되고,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주제가 그거였습니다. 더 멀리 가기 위해서는 쉬어라. 심권호 선수가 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몸은 기억하고 있으니 철저하게 쉬어라. 완벽하게 회복되었다라고 생각할 때까지 쉬어라. 우리 몸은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금방 극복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도 안 빠지고 지금까지 오셨습니다. 십몇 년 동안. 집이 이 근처여가지고. <laughs>
네, 앞으로도 용인 마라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내년에도 또 오실 거죠? 네, 저도 내년에도 꼭 참석해서 여러분들 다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후배 김성하 선수한테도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김성하 선수도 초등학생들 이제 지도하느냐고 좀 힘이 들 텐데, 그래도 앞으로 우리 한국 마라톤을 위해서 꿈나무들을 잘 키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바로 시상식과 780만 원짜리 휴테크 안마 의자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안마 의자 때문에 나와 계신 건 아니죠? 아, 토크 때문에, 이봉주 선수 때문에 감사드리고요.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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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km 남자 부문 1위입니다. 35분 6초를 기록한 1등 김성환님이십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누가 당첨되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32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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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와! 축하드립니다. 320번 휴테크 안마의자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